제게 예수님을 알고 느끼고 또 보게 해주는데 큰 도움을 준 책이 시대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그걸 저는 뭐 누구에게나 권하고 싶죠. 자, 그럼 이십팔 장 레위 마태. 이제 우리가 이십칠 장에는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근데 우리가 이 시대의 소망을 읽을 때 뭐 사실 모든 장 팔십칠 장까지 같은 내용이죠. 왜냐하면 보면은 이제 매 장마다 거기에 구원이 필요한 사람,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뭐 병 걸렸든지 혹은 외롭든지 뭐 어려운 일 있든지 그런 구원이 필요한 사람, 간절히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가난한 심령들, 심령을 가진 사람이 반드시 등장하고, 또 그런 상태에서 이제 예수님이 구원자로 그, 그에게 오시죠. 뭐 혈루병 여인 혹은 문둥병자, 중풍병자. 이제 그래서 그 도무지 자기 힘이나 혹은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 고통, 이제 슬픔을 가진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그, 어, 문제를 해결하고 그 슬픔이나 어둠에서 정말로 초자연적인 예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벗어나면서 그 사람이 참 기뻐하고 감사하는데, 또 한편 누가 등장하느냐 하면 이제 구경하는 사람들, 그들은 이제 놀라죠. 아니 어째 이런 일이, 도대체 저는 도대-, 누구냐 하면서 우리가 오늘 큰 구원을 보았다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함께 돌리고, 또 네 번째 등장하는 인물들이 있는데 그런 일을 보면서 마음이 불편한 사람, 기분 나빠하는 사람, 그렇죠? 꼭 있어요, 그런 사람들. 아니 하나님을 보고 또 가난한 참 고통받는 사람들이 그들이 참 거기서 구원받는 걸 보고 기뻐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고통받는 사람들이 위로 얻는 걸 보고 기뻐해야 되는데 그걸 불편해하고 기분 나빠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 정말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도, 대체 누구냐 하면 각 장마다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교회 지도자들.
이것은 참 미스테리입니다. 어째서 이럴 수가 있나? 그들이 제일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진리를, 생명을, 빛을 알아보고 그것을 기뻐하고 맞이하고 퍼뜨려야 되는데 그걸 기, 불편해하고 기분 나빠하다가 계속 불쾌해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참, 우리는 이, 물론 우리가 예수님 입장일 수는 없죠. 그러나 이 우리는 이 가난한 심령이든지 혹은 뭐 구경하는 입장에 있든지 아니면 그걸 불편하고 기분 나빠하는 입장이든지 셋 중에 하나지요. 우리가, 우린 자기를 살펴봐야 됩니다. 나는 누구일까? 이제 제일 좋기는 참 나는 아주 가난한 심령이 돼서 이런저런 이유로 아무 이유 없어도 우리는 사실 죄, 죄인이잖아요. 죽을 수밖에 없는, 참 주위에 이 세상에 일어나는 무슨 뭐 슬픈 일들, <laughs> 고통스러운 일들 보면서 그 다음에 내 속에 본성적으로 있는 죄된 모습을 보면서 애통하는 마음, 그리고 이것이, 이것을 어떻게 여기서 우리가 자유케 되고 벗어날 수 있을까 하는 그 가난한 심령, 그 사람이 되는 게 제일 좋죠. 그런 사람. 하다 못해 나도 가서 예수님의 능력을 가서 한번 볼까 구경, 뭐 그런 입장이 돼도 뭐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최악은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은혜를 또 가난한 심령들이 구원에 기뻐하고 소망에 감사하는 걸 보면서 불편해하고 기분 나빠하는. 왜냐하면 그들은 왜 그러냐면은 여태 그들이 뭐 이런저런 생활을 해왔고 심지어 종교 생활까지 해왔지만은 예, 그들의 가장 관심은 자기들이 주목을 받는데 있었어요. 자기들이 자기들이 뭔가 어떤 특별한 사람으로 인식되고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주목을 받는 그 일에 있었지요. 신앙인은 아니든 어떤 면에서 국회의원도 되고 유명한 사람도 되고 또 박사 모자도 쓰고 하지만은 거기에 내가 주목받고 존경받는데 관심이, 욕망이 더 클수록 그런 일에 노력 더 많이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뭐 종교적으로건 혹은 일반적으로건. 근데 지금 그들이 딱 보니까 이제는 사람들의 관심이 누구에게 쏠리고 있어요? 예수님에게 쏠리고, 또 그들은 그들이 가졌던 특권 같은 거. 근데 보니까 그들이 엉망이라고 생각했던 그들이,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보장됐다 그러고, 어떤 면에서 오히려 그들이 더 하늘에 가깝다 하니까 상하는 거죠. 기분 나쁘고. 그래서 어떻든 참 이유야 어떻든 우리가 심령 안 가난한 것은 저주입니다. 그게 우리가 돈을 벌었건 뭐 학문을 많이 쌓았건 혹은 집안이 좋건 혹은 내가 지금 뭐 교회 안에서 사회적으로 높은 자리에 있건 어떤 이유로건 이 가난한 심령이 아니게 되는 것은 가장 큰 불행이에요. 이 저주지요. 그래서 조심해야겠어요. 그렇죠? 부자 되는 것, 명예를 얻는 것, 남보다 더 뛰어나다고 인정받는 것, 참 우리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아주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장에서도 문둥병자가 좋아지니까 거기 아주 불편해하죠. 그 사람이 온전케 되고 그리고 그 사람도 죄 사함을 받았다고 하니까 아주 불편해하는 사람들 있었듯이 지금 레위 마태 여기도 그래요. 레위 마태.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이 마태는 소문 들었어요. 이, 그러니까 참 알 수 없는 게 누구의 마음속에 진리나 참된 생명이나 행복 그리고 하늘의 의미와 가치를 가치가 그것이 전해질 때 어떤 사람, 누구의 마음이 거기에 반응할까? 미스테리예요, 이것도. 가장 아닐 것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의외로 거기에 강하게 반응하면서 끌려오고, 마리아, 삭개오, 또 이런 사람, 마태. 또 가장 거기에 민감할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보고도 몰라요. 오히려 그런 걸 보고 불편해 한다니까요. 기분 나빠하고. 정말 우리는 긴장해야 됩니다. 나는 안식일 교인 못해. 집, 더더군다나 안식일 교회 안에서도 장로 혹은 무슨 뭐 장이다. 어, 그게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예수님 앞에는 어떤 뭐 혈연적인 뭐 혹은 뭐 조직적인 혹은 뭐 정치적인 그런 입장은 그것이 고려 대상이 아닌 거예요. 누가 가난한 심령이냐? 누가? 하나님은 거기에 관심이 계시죠. 거기 그 사람을 찾아가시는 거죠. 이 마태라는 사람도 엉망으로 살고 있었지만 나사렛, 요즘 나사렛에서 나온 그 새로운 선생님, 아, 사람 차별 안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무서에서 일은 하고 있지만 아, 관심이 그쪽으로 늘 가요. 어느 날 세관에 앉아 있을 때 마태는 예수께서 가까이 오시는 것을 보고 보았다. 자기를 향하여 나를 따르라 하신 말씀을 듣고 그는 매우 놀랐다. 마태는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갔다. 마태의 마음에는 주저함이나 의심도 없고 이익이 남는 사업이 이제는 가난과 곤란으로 바뀌어질 것이라는 생각도 하지 않았다. 그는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그 말씀을 듣고 그분과 함께 일할 수 있다는 것으로 그는 충분하였다. 정말로 이 마태 진리나 하늘의 사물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고 행동해요. 그렇죠? 그 어느 신학자보다도 더 하늘을 민감하게 느끼고 거기에 반응을 빠르게 하고 행동으로 자기를 거기다가 집어넣어 버려요. 알 수 없는 게 인간의 마음이라니까요. 열길 물속은 알아도 도대체 누구의 마음속에 영원 혹은 진리, 의미와 가치를 알아보고 거기에 반응하는 마음을 누가 갖고 있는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남은 뭐 우리가 남은 뭐 이렇든 저렇든 나는 어떠냐 그 말입니다. 오늘 나는 내가 내 마음속을 들여다 봤을 때 나는 과연 가난한 심령이냐, 난 명예욕 혹은 내 자부심을 <laughs> 채워주는 그런 일에 관심이 많으냐, 혹은 뭐 내 자신이 재미있고 즐겁고 즐기는 그 일에 관심이 많으냐, 아니면은 참된 의미, 가치, 진리 이런 쪽에 관심이 많으냐, 우리가 자신을 살펴볼 일이죠. 하여튼 마태는 뭐 다 던져버리고 따라가요. 근데 그 당시 굉장히 기대를 모았던 한 사람 있지요. 성품, 뭐 여러 가지 학식, 혹은 성경 지식, 부자법관이잖아요.
저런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가장 잘할 사람이라고 누구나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따라오라 하니까 진리가 하늘의 하나님이 안 따라가지요. 따, 따지고 계산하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 정말 누, 누구도 모른다니까요. 우린 절대로 가난한 심령들이 또 예수님이 높임을 받는 가난한 심령들이 위로 얻고 구원받는 그 일을 불편한 마음으로, 기분 나쁜 마음으로 보면 안 됩니다. 침례 요한은 얼마나 위대해요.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기꺼이 더 낮은 데로 내려가야지, 나는 더 낮아져야지 하는 그런 마음을 항상 유지해야 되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고, 그래서 마태 이제 하나도 이제 드디어 인간 대접을 받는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 하는 그것을 참 감사해서 한턱 내지요. 집에 잔치 열고 자기 아는 사람들 다 끌어모았는데 모인 사람들이라고 보니까 참 <laughs> 형편없는 사람들, 뭐 길거리에 서성거리거나 밤거리에 그냥 오고 가는 거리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러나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예수님께 있어서는 잔치는 예수님께 감사를 표하는 뜻으로 준비되었으며 그분께서는 이 호의를 받아들이기를 주저하지 아니, 아니하셨다. 어떤 정치적 문제도 그분의 행동에 영향을 줄 수가 없었다. 세리들 간에 광범위한 관심이 일어났다. 진리에 대해서, 또 생명이나 새로운 빛에 대해서 광범위하게 세리들, 뭐 그 당시 뭐 술집 여자들, 뭐 불량해 보이는 사람들 속에서 그 하늘의 진리에 대한 광범위한 관심이 이 일로 일깨워졌다는 거죠. 여기 보면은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오직 가난한 심령, 생수를 갈급하는 마음이었다. 예수께서는 세리들의 식탁에 식탁에 귀빈으로 앉아 당신의 동정심, 사교적인 친절한 행위로 인간의 존엄성을 인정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셨다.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 참 하나님의 아들이 메시아가 그 이제 술집에 몸 파는 여자들, 거리에 이렇게 불량해 보이는 사람들, 인간 이하 비슷이 취급받는 사람들이 쫙 앉아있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이 메시아가 일일이 그들에게 악수하고 반갑습니다. 잘 지내시는지요? 어디서 뭘 하시는 누구이신지요? 하고 인사를 건네고 서로 대화를 주고받고, 참 그 사람들은 이런 대접을 우리가 받는 날도 오다니, 너무나 그들에게 이 새로 오신 선생님의 태도나 모습은 인상적이에요. 인상적입니다. 그들하고 어울리고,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분의 신임받을 만한 사람 되기를 갈망하였다. 전에는 아무리 교회에서 혹은 교회 지도자들이 당신들 그리 살다가 복 못 받습니다. 나라를 팔아먹는 배은망, 이 배은, 배은망덕한 사람들 천벌 받습니다. 그들은 뭐 너는 뭐 너는 뭐 별 수 있나? 너, 우리는 드러내놓고 하지만 너는 성전에서 사기치지 않느냐? 하나도 그들에게 존경심도 없고 그들의 말 들을 용의도 없는데, 저 나사렛 예수, 아, 저분이 저런 분 같으면 저분에게는 내가 참 좀 바르게 보이고 싶다. 저분에게는 인정받고 싶은 강한 충동이 일어났어요. 그 참 사람들에게 경멸을 받던 그들에게서. 갈급한 심령에 그분의 말씀은 축복과 생명을 주는 능력으로 임하였고, 새로운 충동이 일깨워지고 새 생애에 대한 가능성이 이 버림받은 사람들에게 열려졌다. 전에는 한 번도 없었는데 그 어두운 마음에 참 혹은 불량한 마음에 선에 대해서 혹은 이 가치나 진리에 대해서 새로운 충동이 그들 마음속에서 그렇게 되고 싶은 샘물처럼 솟아오르죠. 과연 예수님이 구원이에요. 나중에 예수님께서 하늘로 가신 뒤에 이 같은 모임에서 예수님에게 인상을 받은, 감명을 받은 사람들이 성령이 처음 부어져서 하루에 삼천 명씩 회개하였을 때 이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포함되었다. 그래, 이때 받은 인상으로 나중에. 그리고 이들 중에 상당 얼마는 복음의 기별자들이 되었다. 이들 가운데서 전도자들이 나왔다는 거죠.
멸시당하던 세리가 주님의 발자취를 열심히 따르며 자기 맡은 일에 가장 헌신한 복음 전도자 가운데 한 사람이 되었다. 마태복음, 복음서 첫 책이 뭐예요? 마태복음이에요. 그전까지는 마태는 경멸, 무시당하는 이름이었잖아요. 부끄러운 이름. 그러나 참 예수님, 그야말로 가장 무서운 형벌 도구 십자가를 지금은 가장 거룩한 상징으로 만드셨듯이 가장 어둡고 가장 부끄러운 이름을 가장 빛나는 이름으로 만드실 수 있는 분이에요. 이분은. 마태 보세요. 마태. 우리가 얼마나 긴긴 세월 이 마태라는 말을, 이름을 부르면서 마태의 덕을 보고 있어요. 마태복음을 읽으면서. 우리도 그렇게 만드실 수 있겠지요? 우리도 마태처럼 예수님이 부를 때 계산 안 하고, 아니 나 같은 사람도 제자로 써줍니까 하고 무조건 달려가 버린다면 우리 이름도 이렇게 영광스러운 이름이 이 땅에서 하늘에서 되지 않겠습니까? 망설이지 마시라니까요. 뭐 이것저것 걱정할 게 물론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사실 부자 법관이 가장 빛나는 이름이 될 뻔했을 텐데 어떤 면에서 부자 법관이 그때 따라갔으면은 그 이름으로 무슨 무슨 복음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그 사람 이름도 몰라요. 왜 그럴까요? 안 따라갔거든요. 안 따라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참 어두움 속에 의미도 모르고 방향 없이 사는 이 방황하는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서 선과 혹은 밝음과 진리에 대해서 새롭게 마음에 충동을 일으키고 그렇게 살고 싶은 마음을 한, 한, 한쪽에서는 키워가고 있는데 한쪽에서는 그걸 굉장히 불쾌하게 보는 사람이 있어요. 거기에. 참 미스테리입니다. 이것은 초자연적인 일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그 어떤 위치에 있건, 뭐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 평생을 살았건 혹은 신학을 했건 신학자건 그 누구건 장로건 가난한 심령이 아닐 때, 가난한 심령이, 아, 나는 참 형편없는 사람, 예수님께서 한 발 한 발 성령께서 나를 지도하시지 않으면 나는 몇 발짝 못 가서 내 판단으로 이 내 지식으로 나는 엉뚱한 데 빠져서 허우적거릴 수밖에 없는 사람, 이런 가난한 심령이 아닐 때에 가장 절망적인 사람이 된다는 거죠. 마귀에 사로잡힌.
그래서 왜 이런, 이런 사람들하고 당신은 거룩한, 거룩한 교사라면서 진리를 가르치는 교사라면서 왜 이런 데 와서 우리처럼 성전에서 안 가르치고 왜 이런 참 지저분한 데 와서 왜 이런 참 지저분한 사람들하고 어울리느냐. 진리가, 하늘의 거룩함이. 예수님 말씀이 배고픈 사람에게 음식이 필요하고 병자에게 의사가 필요하듯이 나는 하늘에서 구원자로 왔는데 가난한 심령에게 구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구원자로서 여기 온 것이 아니겠느냐, 그 말이죠. 그 말씀이 맞, 맞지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말씀처럼 예수님이 찾아가시는 데가 늘 따로 있지요. 이 가난한 심령에게 거기로 갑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것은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이제 배고픈 사람은 음식을 구할 테고, 환자는 의사를 구할 테고, 뭐 기름 떨어진 자동차는 기름을 구할 테고, 주, 주유소를, 진주 장사는 진주를 구하겠죠. 하나님은 이 땅에서 뭘 찾고 계신다고요? 가난한 심령을. 하나님은 가난한 심령을 차, 찾으신다는 거예요. 그분은 뭐 지식인도 아니고, 그분은 뭐 가진 사람도 아니고, 그분은 아주 높은 사람, 명예나 권력자도 아니고, 누구를 찾아서 온 이 땅에 사람들, 사람들을 속을 헤매고 다니신다고요? 가난한 심령을 찾아서 그 사마리아 우물가로 가시고, 또 사르밧으로 가시고, 또 가난한 여인을 찾아서 저 북쪽으로도 가시고, 고래 뱃속에도 가시고, 가난한 심령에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지금 우리 상태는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지요. 나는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는 그 상태예요. 현재. 벌거벗었고 눈 멀고 믿음 없으면서.
왜냐면 위험한, 위험한 데로 안 가거든요, 우리가. 근데 우리의 상태는 지금 우리 재림교회의 전체적인 상태는 가난한 심령 아닙니다. 나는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는, 우리 교회에는 임하시지 않고 문 밖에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여기서 회개해야죠. 우리 교인으로서, 우리는 교회로서, 교단으로서 다시 낮추고 회개하고 가난한 심령 되지 않으면 우리는 교인으로서 혹은 교회로서 교단으로서 희망 없습니다. 옛날 유대인들 그들처럼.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사람이 온전한 의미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될 수 있기 전에 우리는 높은 마음을 비우지 않으면 안 된다. 자아가 포기될 때에 사람을 새로운 포도, 피조물로 만드실 수 있다. 새 가죽 부대가 새 포도주에 들어올 수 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신자에게 새 생명을 불어넣을 것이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를 바라보는 사람에게는 그리스도의 모습이 다시 재현될 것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지금까지 그랬어요. 어, 안식일 혹은 성소 혹은 율법에 관해서 영혼 불멸, 영혼의 어떤 죽은 자의 상태에 관해서, 관해서 우리는 성경에 가장 일치하는 교리를 갖고 있으니 거기에 하나님이 성령이 임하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포도주를 담을 만한 부대라고 생각했는데 웬걸요, 아니에요. 이천 년 전 그들처럼 이천 년 전 그들이 성전, 성경에 가장 합당한 제사 제도, 유월절, 하나님 말씀 명령하신 그대로의 형식을 지키고 있는 거기에 메시아가 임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들은 메시아가 임할 때 그 포도주는, 그 포도, 포도주 부대는 어떻게 돼버렸어요? 감당을 못하고 찢어져 버립니다. 그들이. 우리도 오늘 우리 마음속에 임하시는 은혜의 천국이신 예수님, 더 영광스러운 재림과 함께 오는 천국, 영광의 왕국을 우리가 우리가 맞아들이는 포도주가 되는, 포도, 새 포도주 부대가 되는 방법은 가난한 심령이, 심령이에요. 우린 다시 회개하고 낮아지고 애통하는 심령이 되면 거기에 하나님께서 은혜의 천국으로 또 재림과 함께 오는 영광으로 우리에게 임하실 것입니다.